털복숭이 공주. 옛날 한 왕이 있었는데 그의 왕비는 가장 순수한 금빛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었고 너무나 아름다워서 그녀의 짝을 온 땅에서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왕비는 병에 걸렸고 그녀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느꼈을 때 왕을 불러 나처럼 아름답고 나처럼 황금빛 머리를 가진 아내를 만나지 않는 한 다시 결혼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슬픔에 잠긴 왕이 그녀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약속하자 그녀는 눈을 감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왕은 위로를 받을 수 없었고 오랫동안 다른 아내를 맞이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의 현자들은 왕은 우리가 왕비를 가질 수 있도록 다시 결혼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고인이 된 왕비처럼 아름다운 신부를 찾기 위해 사자들을 사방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그렇게 아름다운 공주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설령 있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황금빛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은 한 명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전령들은 집으로 돌아왔고 그들의 모든 수고는 헛수고였습니다. 왕에게는 어머니만큼이나 예쁘고 똑같은 황금빛 머리를 가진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자라서 왕은 그녀를 보고 그녀가 죽은 왕비와 똑같다는 것을 보고 신하들에게 내 딸과 결혼해도 안 되겠느냐? 그녀는 나의 죽은 아내의 형상 그 자체이다. 내가 그녀를 갖지 못한다면 나는 온 땅에서 어떤 신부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신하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충격을 받아 하늘은 아버지가 딸과 결혼하는 것을 금하고 있다. 그토록 큰 죄에서는 어떤 선한 것도 나올 수 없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도 충격을 받았지만 왕이고 그런 생각을 포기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에게 말하기를 제가 누구와도 결혼하기 전에 저는 세 가지 옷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는 태양과 같은 금으로 된 것이어야 합니다. 또 다른 옷은 달처럼 빛나는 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별처럼 눈부시게 빛나야 하니 이것 말고도 저는 1000가지 종류의 동물털로 만든 망토를 원하니 왕국의 모든 짐승은 그 망토에 자기 가죽의 이불을 받쳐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가 더 이상 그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그의 왕국에서 가장 숙련된 일꾼들로 하여금 세 벌의 드레스를 짜게 했습니다. 하나는 태양처럼 황금색이었습니다. 또 다른 옷은 달과 같은 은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옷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또한 왕의 사냥꾼들은 그의 왕국에 있는 모든 짐승을 사냥하고 그들의 가죽에서 가장 좋은 털을 취하라는 지시를 받았고 이렇게 1000개의 털로 된 망토가 만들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을 때 왕은 그것들을 그녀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모두가 잠든 밤에 일어나 세 개의 장식구, 즉 황금 반지, 황금 목걸이, 황금 브로치를 챙겨 태양, 달, 별의 세 가지 뜻을 간단히 포장하고 온갖 종류의 모피로 만든 망토를 몸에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과 손을 수채 잿가루로 검게 얼룩지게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자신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도움을 청하기 위해 떠나 밤새도록 여행하여 마침내 큰 숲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몹시 피곤하여 나무 틈에 앉아있다가 곧 잠이 들었고 거기서 한낮이 될 때까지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속한 영지왕이 그 안에서 사냥을 하고 있을 때 그의 개들이 그 나무로 와서 코를 훌쩍이며 빙글빙글 돌며 짖기 시작하였습니다. 왕은 사냥꾼들에게 자세히 살펴봐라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냥꾼들은 그 나무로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말하기를 속이 빈 나무 안에는 우리가 전에 결코 보지 못했던 놀라운 짐승이 있습니다. 그 피부는 천 종류의 털로 된 것 같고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왕이 말하길 보라, 만일 내가 그것을 산채로 잡을 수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가겠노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냥꾼들이 공주를 집어들었고 공주는 잠에서 깨어나 크게 놀라서 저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없는 불쌍한 아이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를 데려가 주세요. 그러자 그들은 털복숭이 양, 당신은 부엌일을 위해 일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잿더미를 쓸어내고 그런 종류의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녀를 마차에 태워 왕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그녀에게 햇빛이 전혀 비추지 않는 계단 아래에 작은 구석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부엌으로 보내져 나무를 헤우고 물을 길어오고 불을 피우고 고기의 털을 뽑고 약초를 따고 재를 채로 치우고 모든 더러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털복숭이 공주는 오랫동안 매우 슬프게 살았습니다. 아, 예쁜 공주님, 공주로 살게 된다면 어떨까? 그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곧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침 왕의 성에서 잔치가 열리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요리사에게 잠깐 올라가서 무슨 일인지 봐도 될까요? 제가 조심해서 문 뒤에 서 있을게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요리사는 그래, 가도 되지만 30분 후에 다시 돌아와서 재를 긁어내거라 고 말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작은 램프를 들고 오두막으로 들어가 털가죽을 벗기고 얼굴과 손에서 죄의 그을음을 씻어낸 후에 그녀의 아름다움이 구름 뒤에서 태양처럼 빛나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가방을 열어 태양처럼 빛나는 옷을 꺼내 잔치에 갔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모두가 그녀를 위해 길을 비켜줬고 그들은 그녀가 왕의 딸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녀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어 그녀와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음속으로 나는 그렇게 아름다운 반쪽을 본 적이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춤이 끝나자 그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그녀를 찾았을 때 그녀는 사라졌고 아무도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성문에 서 있던 경비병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그 여자가 자기의 작은 오두막으로 뛰어들어가 옷을 벗고 얼굴과 손을 검게 칠하고 모피 가죽 망토를 입고 털 복숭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일하러 부엌으로 들어가 재를 긁어 모으기 시작했을 때 요리사는 아침까지 그대로 두고 왕의 수프를 데워라. 머리카락 하나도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 그렇지 않으면 다시는 음식을 먹지 못할 수도 있어. 라고 주의를 주었습니다. 요리사가 떠나자마자 털복숭이 공주는 왕의 수프를 데우고 빵 한 조각을 먼저 가능한 한 멋지게 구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준비되었을 때 그녀는 가서 오두막에서 그녀의 작은 황금 반지를 찾았고 그것을 수프에 들어있는 접시에 넣었습니다. 춤이 끝나자 왕은 수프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수프의 맛은 그를 너무 기쁘게 했기 때문에 그는 전에 그렇게 좋은 맛을 본 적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밑바닥에 금반지가 놓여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거기에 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요리사를 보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요리사는 그 명령을 듣고 겁에 질려 털복숭 공주에게 너는 수프에 머리카락 하나라도 빠지게 했음에 틀림없어. 만약 그렇다면 너는 매질을 당할 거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왕 앞에 가서 누가 수프를 요리했는지 왕이 물었을 때 제가 요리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그것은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잘한 요리의 맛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대답했습니다.
진실을 말하자면 저는 그것을 요리하지 않았지만 털복숭이 양이 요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털복숭이 양을 올라오게 하시오 라고 왕이 말하되 그녀가 왔을 때 그는 그녀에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고 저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모두 잃은 불쌍한 아이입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내 궁전에 왔습니까? 하고 그가 물었습니다. 저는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허드렛일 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데 수프 속에 들어있던 반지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왕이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녀는 반지에 대해 어떤 것도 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그녀의 일을 위해 그녀를 다시 보냈습니다. 얼마 후 또 다른 잔치가 열렸고 털복숭이 공주는 요리사에게 전처럼 올라가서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30분 후에 다시 와서 왕이 그토록 좋아하는 수프를 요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작은 오두막으로 달려가 재빨리 몸을 씻고 달처럼 빛나는 은빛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그녀가 왕의 딸처럼 보이며 들어갔을 때 왕은 그녀에게 다가가 그녀를 다시 보게 되어 기뻤고 춤이 시작되자 그녀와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춤이 끝난 후 그녀는 너무나 교활하게 빠져나왔기 때문에 왕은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녀의 작은 오두막으로 뛰어들어가 다시 털복숭이 양으로 변신하고 수프를 요리하기 위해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요리사가 계단 위에 있는 동안 그녀는 황금 목걸이를 집어 수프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런 다음 그것을 왕에게 가져갔고 왕은 그것을 먹었고 그것은 전과 마찬가지로 왕을 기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리사를 불렀고 요리사는 다시 그에게 털복숭이 양이 요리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모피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은 털복숭이 양이 다시 왕 앞에 나왔지만 그녀는 부엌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왕이 세 번째로 잔치를 준비하라고 명령했을 때 전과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신은 마녀임이 틀림없군요. 털복숭이 양, 요리사가 말했습니다. 너는 항상 내 수프에 무언가를 넣어 나보다 왕을 더 기쁘게 하는구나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과 같이 그녀가 잔치를 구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별처럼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고 무도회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왕은 그녀와 다시 춤을 추었고 그녀가 그때처럼 아름답게 보인 적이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와 함께 춤을 추는 동안 그녀가 떠나지 못하게 그녀의 손가락에 금반지를 끼워 주었고 춤을 오랫동안 진행하라고 신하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춤이 끝났을 때 그는 그녀의 손을 꽉 붙잡았지만 그녀는 빠져나왔고 군중 속을 너무 빨리 뛰어 지나가자 그는 그녀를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계단 밑에 있는 그녀의 작은 오두막으로 가능한 한 빨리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녀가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고 30분이 넘도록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고운 옷을 벗을 시간도 없이 그 위에 모피 망토를 걸치고 서둘러 온몸을 재로 검게 묻히지 않고 손가락 하나를 하얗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부엌으로 달려가 왕의 수프를 요리했습니다. 그리고 요리사가 떠나자마자 그녀는 황금 브로치를 접시에 넣었습니다. 왕이 접시에 바닥에 이르렀을 때 그는 털복숭이 양을 한 번 더 부르라고 명령했고 곧 흰 손가락과 그들이 춤을 추는 동안 그가 끼워 놓았던 반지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의 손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몸을 풀어서 헤어나오려고 했을 때 모피 망토가 한쪽에서 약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 별빛처럼 빛나는 드레스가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그 털을 잡아 찢어버리자 그녀의 황금빛 머리칼과 아름다운 몸매가 보였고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얼굴에서 검은 빛의 잿가루를 씻어내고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당신은 나의 사랑하는 신부이니 우리는 다시는 서로 헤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잔치가 열렸고 그 나라에서 또는 다른 어느 곳에서나 듣거나 본 적이 없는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오늘 동화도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 털복숭이 공주가 비록 힘든 일을 겪었지만 그래도 꿋꿋이 자신의 주는 상황에서 용기를 잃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기지를 발휘해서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왕자님과의 사랑을 이루었네요. 그리고 진정한 사랑으로 하여금 왕자님도 단지 겉모습보다는 그 공주님의 내면을 바라보고서 자신의 서로의 반쪽을 찾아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즐거운 동화 듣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들.